그럼 조사한 내용을 한번 말해볼까요?
법원은 외부의 간섭이 없이 재판하도록 합니다. 그리고 재판의 과정과 결과를 모두 공개해서 억울한 재판을 받는 사람이 없도록 하지요.
삼심제도라고 해서 같은 사건을 세 번까지 받을 수 있게 했어요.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어떤 사람이 재판을 받았는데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지방법원, 고등법원, 대법원 순으로 세 번 정도 다시 재판받을 수 있는 겁니다. 잘못된 재판으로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
그렇습니다. 사진에 있는 건물은 대법원으로 삼 심까지 올라온 사건을 재판하는 곳이지요.
선생님, 교과서를 보니 헌법재판소라는 곳이 있었는데요. 이곳은 무엇을 하는 곳인가요?
헌법재판소도 법원의 일부분입니다. 헌법재판소는 헌법과 관련된 다툼을 해결하지요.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법률 중 헌법에 어긋나는 것은 없는지, 국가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진 않았는지 판단합니다.
선생님, 법률은 국회가 만드는데 그런 법원 중 하나인 헌법재판소가 국회가 만든 법을 판단하는 거군요. 그러니까 법원이 국회를 견제하는 거네요.
국가를 견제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지 않도록 하기도 하고요.
또 대통령이나 국무총리와 같이 지위가 높은 공무원이 큰 잘못을 저질러 국회가 파면을 요구하면 이를 최종 결정하기도 합니다.
국회와 법원이 법에 따라 대통령이나 국무총리를 파면할 수 있다면 법원은 국회와 더불어 정부를 견제하는 거네요.
법원은 헌법재판소를 통해 국회나 정부를 견제하고 있군요. 그런데 왜 그렇게 법원은 국회나 정부를 견제하나요?
맞아요. 법원은 헌법재판소를 통해 국회와 정부를 견제합니다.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
선생님, 혹시 법원이 헌법재판소를 통해 국회와 정부를 견제하는 것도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인가요?
맞습니다. 법원이 국회와 정부를 견제하는 까닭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라 할 수 있지요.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.
네, 선생님. 법원은 재판을 하는 곳이었습니다. 법원은 외부의 영향이나 간섭을 받지 않고 재판 과정과 결과를 공개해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합니다.
또 삼심제도라고 해서 누구든 세 번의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했지요.
마지막으로 법원에 속한 헌법재판소에서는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위해 국회나 정부를 견제합니다.
그렇습니다. 법원 역시도 결국에는 국민들의 기본권과 자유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존재하지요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들 수고했습니다.